요 지금 두 개의 자 지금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데요. 어? 왜 이러지? 안녕하세요. 치덕후티비 미래로치과 이재민 원장입니다. 오늘은 소독실 소개를 할까 해요. 저희 치과에. 여러분 그 한정식집을 방문할 때 보통 가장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그 식당의 어떤 음식의 맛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고 하면요, 바로 밥이에요. 밥. 아무리 다양한 반찬이 올라오고 특별한 뭐 고기 반찬이 올라오더라도 이 한정식집에서 밥이 맛없으면 그 한정식집은 정말 맛있는 식당이 될 수가 없어요. 비슷한 예로 이탈리안 식당의 경우도 파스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사람들이 소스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아니에요. 면이 맛있어야 돼요. 면이. 자, 우리 치과도 마찬가지로 진료를 하는데 사용되는 많은 진료 기구들이 있고 많은 진료 장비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환자분의 입에 직접 항상 들어가야 되는 미러, 조그만한 거울이라, 손거울이라든가 꼬챙이처럼 생긴 기구인데 뭐 익스플로러라든가 핀셋이라든가 이런 기구들은 어떤 종류의 치과 진료를 해도 항상 환자분 입에 들어가야 하거든요. 그럼 그런 기구들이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이제 소독 시설들이 잘 돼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제 나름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저희 치과에 어떻게 보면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은 어, 소독과 관계된 또 진료기구 준비에 관계된 장비와 시스템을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. 요 지금 두 개의 자 지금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데요. 어? 왜 이러지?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두 개의 장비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소독기인 오토클레이브라고 하는데요. 이제 뜨거운 수증기로 기본기구들을 주로 혹은 수술기구들 소독하는 장비인데, 이제 요 장비는 그 가장 기본이 되는 오토클레이브인데 조금 용량이 크고 대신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장비라서 지금 이제 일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마무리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요. 이 장비가 이제 저희 병원의 특별한 오토클레이브인데요. 이 밀락이라는 회사는 독일 회사인데 그 독일에서 가장 많은 병원들이 이 회사의 그 소독기를 사용하고 있어요. 이 내부에 들어가는 온도와 압력을 유지하는 장비들이 전부 독일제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신뢰할 수 있는 수준으로 압력과 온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가장 강한 살균력을 요구하는 수술기구라든가 날카로운 그런 어떤 류의 장비들 주로 이제 이 기구로 또 소독을 하고 있고요. 이 오토클레이브의 장점은 또 이제 소독 시간이 짧기 때문에 이제 가끔 저희 치과에 이제 임플란트 수술이 많은 경우에 이제 급하게 뭐 이렇게 소독을 해야 되는 경우 이 장비를 쓰기도 하고요. 요 장비는 이제 플라즈마를 이용한 소독기인데요. 이 플라즈마 소독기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수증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기구의 어떤 수명을 조금, 금속성 기구들이 이제 녹이 스는 걸 막고 수명을 늘리기도 하지만 가장 큰 장점은 이제 그 플라즈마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 일반 수증기를 이용하는 소독기에 비해서 훨씬 소독 시간이 짧습니다. 짧게는 대략 오 분에서 십 분에도 충분히 이제 저희가 사용 가능한 수준의 이제 그 소독이 가능한데, 주로 이제 임플란트 수술용 그 드릴 같은 경우에 이제 이 플라즈마 소독기를 이용해서 소독을 하고 있어요. 이 장비의 단점은 이제 그 안에 들어가는 플라즈마 원액이 너무 가격이 비싸요. 하지만 저는 이제 중요한 상황이라든가 그 중요한 기구들의 어떤 상태를 깔끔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이 플라즈마 소독기를 애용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장비는 handpiece, 그러니까 저희가 환자분의 치아를 주로 깎거나 할 때 이렇게 윙 하는 환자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그 기구만 따로 이제 소독을 하는 기구인데요. handpiece라고 하는 건 이제 고속으로 기구가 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제 안에 어떤 적당한 수준의 어떤 그 기름칠이 돼 있어야 돼요. 근데 이 기름칠을 잘못하게 되면 그 기름이 과잉으로 남아서 환자분의 입에 들어간다든가 할 수가 있는데, 이 장비를 이용하게 되면 이제 그런 기름칠이 끝나고 과잉의 여분의 기름을 이제 정확하게 깔끔하게 이제 배출을 해주기 때문에 최상의 상태로 이제 handpiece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장비도 사실 독일의 시로나라는 회사에서 나온 장비입니다. 가격이 꽤 비싸고요. 와우. 이 장비는 정말 많은 치과에서 갖고 있지 않아요. 이 장비는 이제 그 저희 식기 자동 세척기 있잖아요. 그것과 똑같은 건데, 이 기계가 완벽하게 구석구석 숨어있는 어떤 피라든가 타이라든가 이런 거를 한번 다 씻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세척이 끝나고 나서 소독기로 들어가게 되면은 아무리 사람이 꼼꼼하게 해도 구석구석 남아있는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, 그런 것들이 이제 어 기계가 완벽하게 제거를 해주고 나서 이제 소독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청결함과 어떤 소독의 성공률을 많이 높인다고 볼 수 있겠죠. 이 장비 사고 사실 또 저희 선생님들이 소독을 할 때 보다 더 뭐랄까 잔세척에 크게 이렇게 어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게 해주셔가지고 이 기계가 들어오고 저희 이제 저희 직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장비 중에 하나고요. 요거는 이제 마지막에 단계에서 이제 기구가 소독기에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이제 밀봉을 하게 되는데요. 그 밀봉하는 장비인데 이것도 이제 독일의 밀락사에서 나온 건데, 그 밀봉할 때 밀봉이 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실링 부위가 굉장히 정교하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같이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저희 소독실에 있던 어떤 구조나 이런 가구들은 소독만을 위해서 특별히 짜여져 있고요. 이 공간이 저희 병원의 어떤 그
진료의 질을 가장 높여주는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또 가장 중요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치과 오신 환자분들이 뭐 특별히 임플란트 치료를 받지 않더라도, 뭐 교정 치료를 받지 않더라도 단순히 검진만 받고 가시더라도 입안에 들어가는 기구들이 다 이제 기본 기구들인데, 그런 기본 기구들을 이렇게 소독하는 데 있어서 어, 최고의 장비와 최고의 설비를 투자하는데 저는 이제 뭐 돈을 일 원도 아끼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, 저희 병원에 오신 환자분들께 항상 저는 이제 자부심 있고 또 저희 직원들도 보다 자신감 있게 환자분들께 어, 이런 진료도 할 수 있고 또 이런 소독에 대해서 환자분들께서 물어봤을 때도 자신 있게 대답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.
저 아무튼 전 이 공간이 저희 치과에서 이제 가장 뭐 소중하고 또 중요한 공간이고 또 자랑스러운 공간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저희 미래로 치과의 어, 소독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엔 또 보다 더 재미있고 알찬 이야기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